자기소개 안 하면 안 돼.
소개 안 할 거야.
네가 그렇게 유명했었나? 자기소개 안 해도 다 알아봤나? 아, 이 인간 언제까지? 네, 안녕하세요. 돌고래입니다. 오늘은 안 해. 일단 안 하고 너 왜 아무 말도 없어, 은우야?
그냥.
네, 안녕하세요. 돌고래인데요. 개빡치는 뭐야, 교환이야? 가자. 네. 교환해볼게요. 교환. 교환을 아주 재밌게 해요. 교환을. 네가 이겼어?
아니.
헐, 어떡해? 네가 항복했냐?
어.
헐.
한카리아스 전기 타입에서 효과가 없잖아.
어디 봐봐. 약 올리지, 약 올리지.